안녕하세요. 한나티비입니다. 화살나무 심으러 갑니다.
우와. 어머, 저걸 어떻게 내려가지? 어머머. 음. 어우. 어머머.
와, 자기 손처럼 움직이네. 바가지를 바꾸네요. 화살나무를 심기 위해서 포크레인으로 어, 구멍을 팔 거예요. 한번 따라가 볼게요. 같이 가요.
아우, 이 많은 나무를 다 전지를 다 해놨네. 나무 필요한 사람 사세요. 괴산 소나무입니다.
어, 날씨는 따뜻한데 위에는 살짝 얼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안에 있는 흙을 파서 밖에다 꺼내 놓고 어, 위에 있던 흙을 안에다가 다시 집어넣는 것 같아요. 속에 부드러운 흙은 밖에 꺼내놓고 처음에 위에서 펐던 흙은 다시 구멍에다 집어넣네요. 아우, 자기 손처럼 어떻게 이렇게 잘하지? 어우, 막 확 와서 칠 것 같아.
평평하게 해놓고 어, 바가지로 다지기를 하네요. 와, 진짜 잘한다. 자, 이제 나무 심을 준비가 완료되었습니다.
이게 무슨 나무라고?
언니.
혼잎나무. 속에 있는 그 흙을 일부러 파낸 거야?
근데 산이니까.
응.
이 정도면 한 칠십 년.
<gasps> 세상에. 근데 이 뿌리 갖고 살아?
그냥 죽으면 죽고 사면 죽고. 알았어, 조금 잘라서. 거의, 거의 탄다고 알지?
응.
나무야, 이건. 그런데 우를 쭉쭉 뻗는 나무인데, 우를 쭉쭉 안 뻗어서 캐온 거야.
응. 아. 이제 얘가 살아나면 이제 가지를 정리를 쫙 하.
그렇지. 너무, 너무 막 바짝바짝 잘라놓으면 상처가 크니까, 이, 이게 혼잎나무가 잘 타들어가.
응. 응, 상처가 잘 안 남는다고? 응.
어, 이 상처가 좀 아물 수 있게끔 잘 키워야 되더라고. 가지 배열을 딱 맞춰갖고.
응. 저 화살나무야?
이제 이, 이렇게,
말하자면?
어, 이거, 이거는 화살나무 마냥 그런 건데, 진궁이라 그래, 이거는. 화살나무에서도 진궁.
진공.
진궁이 원래 화살나무야.
신기하네. 그 끝에는 왜 잘라주는 거야?
더 크지 마라.
아.
순직기라 그래, 순직기.
그 여기 이런 데도 다 잘라?
이게 딱 자르면은, 여기서 한 열 가쟁이 정도 나와.
응. 응.
다섯 가쟁이, 열 가쟁이 막 나와. 그리고 요, 요런 거는 안, 안밥이라는, 안, 안, 안에 들어있는 순인데, 나중에 이게 더 기르면 여기 자르면.
어.
또 여기 자르고.
응.
계속 키워나오면서 나무를 안 키우는 거야.
어.
근데 그, 여기만 굵게 하고 이렇게 자르지는데, 이제 이게, 여기 또 눈이 이렇게 한 개가 아니야.
여기만 굵게 하고? 몸통만.
이렇게 보면은 이 속안에 여기, 여기 많이 들은 거야.
응. 응.
그래서 이제, 이렇게. 그지? 잘라놨는데 그대로 있잖아.
응.
그지?
응.
아직 나무가 어리고 아직 안 돼 있는 나무라 그냥 막 대충대충 자르는데, 이제 고목돌은 잘 잘라야 돼.
응. 응.
한번 눈 한번 잘못 자르면은, 이 가지 잘못 자르면 이제 못 고쳐.
저런 것도 다 이게 버리는 나무였었는데 뭐 만들어 가는 거지 이제 슬슬.
음.
그 나무가 오래되면 다 나무가 돼.
야.
나무를 팔으려고 자꾸 그러니까 그랬는데 원탁엔 더 전지를 더 강전지했는데 나는 겨울에 했잖아.
음. 음. 음.
원래 겨울에 전지하면은 동해를 입는다고.
응?
동해.
동해? 응. 겨울.
겨울 피해를 와.
응.
근데 이제 이른, 이른 봄에 일을 나가잖아, 나는.
응. 응.
그러니까 조금 더 놔두고서 이게 이제 이런 밥이 더 있으면은 추위를 더 잘 견뎌.
응. 오. 그렇겠지. 아무래도 광합성을 하니까.
응. 그래서 다 해놓은 거죠.
그러니까 이 많은 걸 어떻게 혼-, 그러니까 일이 엄청 많아. 오빠가 보면.
그 맨날 뭐 놀러 다니고 그러면서 많아라.
<laughs> 아우.
이거 한 개 한 개 다 잘랐냐, 다 잘랐.
그러니까 이 손이 하나, 이 하나 떨어진 게 한 번 움직인 거 아니야.
한, 한, 한 개, 이파리 한 개가 한 개.
아휴. 그러니까 이파리 한 개가 하나야. 다 전지해놨네.
여러 개는 이것도 더 떨궈야 되는, 아유, 이쪽은 안 했네? 그래. 이게 미친년 소나무라는 거야.
<laughs> 왜? 왜? <laughs> 미친년 소나무야.
미친년만 <laughs> 아무 때나 들고 뛴다고, 미친년 소나무를.
<laughs>
아무 때나 삐져나온다고.
아무 때나 삐져나온다고 미친년 소나무야?
어.
<laughs> 근데 가지가 엄청 많다.
음, 그러니까 가지가 많다는 게 그래서 미친년 소나무라는 거야.
<laughs>
아무 때나 뛰어나온다고.
<laughs> 음.
이렇게 나무 가지고 일로 확 돌아오는 거야.
음.
그치? 나무가 확 돌아오잖아, 일로. 그치?
음, 그러네.
가지가.
음. 절로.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나무도 이렇게 춤을 추면서.
음.
릴리, 이러면서.
<laughs> 닐일이야.
<laughs> 그러면 요 정도 되면 한 삼십만 원?
얼마씩 해? 삼십 그밖에 안 해?
어, 그러면 이제 애들이 갔다가 이제 백만 원, 뭐 오십만 원 이렇게.
음. 음.
근데 이제 해서 이제 딱 놓고 팔면.
아, 여기서 이제, 음. 또 이제 파는, 파는 사람은, 음.
그 사람들 마진을 줘야지. 그, 그 사람들은 인건비 들어가지, 뭐 캐야지, 뭐 엄청나잖아.
그렇지, 응.
그래서 차에 실어주는데 얼마, 밭에 놓고도 파는데 얼마, 다 틀려.
아, 음. 아, 인건비가 들어가니까 그렇구나.
음. 부자재료도 많이 들어가.
음.
이런 거는, 요런, 요런, 요런 같은 건 오십만 원.
오십만 원 정도?
음, 오십만 원 정도 받아야지.
음.
이렇게 해서 거의 뭐 한 사십만 원, 거의 요런 건, 가늘한 건 삼십만 원, 뭐.
음.
나무가 다른 나무, 이런 밭에 심어놓은 나무하고는 좀 틀리잖아.
음. 아니, 그냥 자체가 예술인데? 오빠가 계속 지금 전지를 해나가니까 만들어가서 그런가 봐.
그러니까 조금, 어, 만들어서.
전지 경력 삼십 년이라서 그냥 제 혼자 보기에는 아까워서 어, 전지하는 거를 다음 편에 한번 올려볼게요. 감사합니다.
소나무야, 소나무야, 언제나 푸른 내비. 소나무야, 소나무야.